야, 조심, 조심. 튀었어?
야, 잠깐 튀었어. 야, 이거 빨아들이면 살짝 올려야 되거든.
파이어, 파이어.
바로 깨니까 바로 깨. 야, 이거 어떻게 빼냐, 이거?
야! 야, 고기를 빼.
야, 야, 고기 빼야 돼.
눈에 안 들어갔어. 괜찮아.
아, 다행이다. 이거 어떡해.
야, 먹어, 괜찮아. 야, 안 찢어, 안 찢어.
분위기 좋아, 분위기 좋아. 너무 좋아. 에이차. 저는 라면을 끓여요. 야, 비빔면도 거의 다 됐어. 오, 역시 식당 딸내미.
이렇게 할까? 저기 그릇. 고기 먹으러 와서 비빔면 삶는 칠걸.
맛있겠죠?
네, 야무지시네요.
그쵸?
네.
저한테 시집 오는 시집이란다.
어, 입에 뭐 묻었냐, 니?
나 김 묻었나? 저한테 장가 오는 남자는 좀 호강할 거예요.
<laughs> 와, 빛깔 보소.
오, 우리 먹으러 가자.
가자! 내 자리. 아.
팔도 비빔면. 야, 미친 거야.
야, 힘이 너무 좋아.
여기.
야, 너무
아. <laughs> 너무 좋은데? 너무 좋아.
된 건가, 추가? 아, 됐다, 됐다.
비빔면, 고기. 어머니, 감사합니다. 걔 낭만이다.
응, 진짜.
유튜브 야, 뭐해, 뭐해, 뭐해.
야, 뭐해, 뭐해, 뭐해?
야, 유튜브 각.
흘린 거 아니야?
오!
왜, 왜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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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응?
우리 고향 때 만나는데. 20살이야.
왜 여기에 딱 갖다 대?
이렇게?
아니, <laughs> 손가락 이렇게 휘어지잖아.
이게 처음 배울래 진짜 안 돼. 진짜 어려워.
이렇게 해서 이렇게.
야, 얘가 그냥 이 정도면 됐다.
귀여워, 귀여워.
야야야.
나는 왜 이거를 줘?
야, 먹어 그냥.
아, 그냥 애들도 두 개 두 개씩 할까?
아, 그런가?
맛있다.
수영아.
맛있어?
성일이나 할게.
아, 동생 뭐야?
저희 2차
나 선택 이 노래만 들어.
나
소나기
먹으러 왔어요.
인공눈물은 아닌데.
사실 안으로 들어왔음.
그냥 노래 너무 좋아.
<gasps> 노래 뭐야? 노래 뭐야?
얘 그거였나? 그.
산업티.
아, 말하면 어떡해?
아, 손업체? 이게?
산업티야!
어, 손업티 UNI.
성일이나
아, 동생.
얘는 밀키트 하고 있어요.
참이슬. 아, 잠시만. 이거 남한테 공공 안 되지 않아?
돼.
맞아, 맞아.
마셔, 마셔.
돼? 마셔.
경진이.
마셔라.
다 없어?
마셔라. 맞아, 맞아. 얘가
야, 그냥 말해, 말해. 왜?
이거.
아, 이가 다 하고 왔어.
야, 이게 약간 술취.
하나, 둘, 셋, 짜잔!
까보방을
계속 가, 계속 가.
아, 누구 소주 내 소주.
서연이 찍어줘야 된다고.
저희 지금 한 병 정도 마셨는데요.
애들도 찍어줘.
야, 구소베드?
난 안 찍을래.
구소베드? 뭐야, 얘?
아직 많이 남아있고 지금 저는 괜찮습니다.
우리 왜 이렇게 약한 것 같은데?
야, 하고 우리 또 술게임 하자.
아니?
왜?
개쎄.
술 더 필요 없나?
왜 이렇게 못하냐?
14번. 아, 좀 이따 더. 아, 죄송합니다. 말이 돼?
이제 과자 파티.
아니, 야, 술 어디 갔어?
우! 과자 파티.
술 나 어디 갔냐?
진짜 이게 넣어놨어, 살짝 안 좋은 거.
아, 짠, 짠.
아.
이거 다 마신 거야? 아, 뭐야? 야, 한 병 남았어.
남았어.
좋은데 한 병 정도. 아니, 한 병이래.
야, 근데 차는 잘 마셔.
한 잔 남았어.
어.
안녕.
한 잔이요, 한 잔.
진짜 하나도 안 취했어, 지금.
일단 그 시험은 카이나틱 때문에 못 떨리는데 이제 그 꺾어 먹는 맛있는 거 없어.
나 진짜.
아, 힘들다, 나.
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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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술이 맛이 없을까?
이제 술 맛이 점점 안 나기 시작했어.
응. 그럼 이제 망하는 거 아니야? 이게 술 안 마시면 존나 화내는.
안녕하세요.
야, 눈도 같이 지을 수 있는.
걸스나잇.
지금 1시 조금 넘었는데 나왔어요.
왜 이래?
혜리야 혼자 잘 가.
와, 힘들다. 와. 방귀. 야, 근데 우리 혜빈이 빼고 다 나온 거야? 어, 레전드다.
아, 너무 추운데 나.
나 저 멈추는 차가 너무 무서워.
그니까 뭔 말인지 알 것 같아.
차가 멈췄거든요. 무서워요.
괜찮아요. 저희 5명이에요.
유튜브 좀 찍어야겠어.
치즈 넣을까?
좋은데.
이거 4차야 이거?
4차야, 3차야?
3차 3차.
한참.
3차.
이거 스토리 올리면 혜빈이 내가 볼 테니까 올리지 말아야겠다.
여기 쓰레기 줘.
맵싸. 근데 맛있어.
응, 왜? 밀키트 맛있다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두,
3차입니다. 3차.
12병째.
12병, 12병. 왜 이렇게 오래 살아남았냐?
하나, 하나, 둘, 셋.
짠.
말 많이 해서 그래.
응.
야, 5시 넘었지?
난 안 찍을래.
너 넘었어.
지금 몇 시야?
5시가 넘었는데요.
5시 25분.
5시가 넘었습니다.
아, 미안해. 진짜 미안해.
와, 진짜 토할 것 같아, 진짜로. 와.
짠.
짠.
나 진짜 토할 것 같아.
이 방을 나가야 돼. 해출할 수 있어.
내가 그냥 먹어. 뭐야?
이거 이틀에 나는 듣는 게 나아.
야, 그냥 들어.
들어?
술 너 빨리
하나,
아니다, 21병째.
마셔라.
하나, 둘, 셋. 21병째.
참이슬 맛있게 마는 법 알려드릴 건데요. 먼저 이렇게 회오리를 여러분 이 정도는 하실 수 있잖아요. 네.